살짝 먼저 교전 보자. 얘 브레스 쓸 건데 잘 들어. 먼저 이니시 받고 돌 거야 우리. 알겠지?
갈망 먹을게 지금.
살갑게 할 거야, 살갑게 할 거야. 대기해, 대기해. 용훈이 지금 바로 6시야. 그리고 원래가 도착하면 용훈이 바로 X님 다시 찍어줘.
팔쟁이 센터 박는 거 아니야. 지금 잘 봐.
알겠지?
음.
오케이, 빨리 와, 빨리 빨리. 이러고 꼬리 빨리 붙어봐.
갈망 먹자.
보일 거야, 보일 거야. 도핑 체크해. 그거 뭐야, 갈망 먹고 안 먹은 사람들.
얘네 출발.
오케이. 이겨보자.
악사 들어갈 때 그건 좀 깔아줘.
용훈이 안 보이냐, 씨발 다시. 바로 앞이다, 바로 앞이다.
바로 앞에 하는데.
꼬리 말자, 꼬리 말자. 꼬리 말아, 꼬리 말아. 현재 꼬리 말아. 탱커들 오른쪽 받고 우리 왼쪽 박을 거야. 이해했어? 탱커들 오른쪽 받고 우리 왼쪽 박을 거야. 자, 이해해줘. 지금 먼저 할 거야. 3, 2, 1.
아.
지금 우리 왼쪽 받고 탱커 오른쪽 박아줘. 탱커
팔쟁이 하트보다 더 왼쪽 가.
오케이.
오른쪽 하트 봐봐. 얘 지금 바닥에 있다.
팔쟁이 하트보다 더 왼쪽 가 지금.
수면 2부터, 수면 2부터
바닥 확인.
수면 위에 낭만부터 한번 던져주고 내 벽 다 던져봐.
절대 가지 마, 절대 가지 마. 깊숙이 가지 마.
하트 쪽, 하트 쪽. 저도 바꿔놨다.
하트마, 하트마.
저 메레차 돌아간다.
가운데
하트마,
우리 보날 한 번만.
하나 봐봐.
하트만, 하트만.
보날 유지 중. 보날 끊겼다.
나 집중, 나 지금 당겨졌어. 나도 당겨졌어.
지금 70밀리언 중앙 쪽.
음.
벨 가줘.
하트 한번 봐줘.
가운데 한번 더 보자. 가운데만.
메타 나왔다. 나 죽었어.
우리 밑에 가운데
대화 깔아놨어.
나 빠져야 돼.
조금만 더 피하고 가운데 조금만 더.
여기 광화문 지금.
아.
3, 2, 1, 지금 지광 쳐봐, 지광 쳐봐, 지광 쳐봐, 광만 쳐봐, 광만.
브레스 맞았어. 지금 슬로우 한번 넣어주고.
별중 슛 한번
가운데
우리 매우 힐어줘.
넣었다.
낭만 한 번 더 얘들아. 낭만 한 번 더 돌았다.
한 번만 더 힐어주고.
한 번만 더. 팔쟁이들.
가운데 배가 갔어.
하트 쪽 지금 방 한 번만. 하트 쪽 방 한 번만.
하트고,
힐어줘, 힐어줘. 하트 쪽 힐어줘. 힐 한번 지금 최고 나와. 지금 중앙 쪽. 불리하고
용 썼다.
야, 이거
돌려보자. 중앙 쪽.
아.
잠깐만, 저 강마 될것 같거든?
물밑에 보지 마.
지금 광마차 지금 슈터만 넣어줘.
물밑에 보지 마. 광박 센터 봐.
오케이, 싹 다 메레찬이야.
센터. 센터 봐. 센터.
지금 싹 다 메레찬이야. 우리 매우
가운데 보내 들어간다. 보내 들어간다.
다시 넣었어.
넣었어. 브레스 들어갔다.
용훈아 이제 밑에 봐줘.
캔디맨 한번 덮여줘.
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용훈아 밑에 봐줘.
음.
상체 한번 지어놔줘. 오케이, 지금 다시 밀린다.
낭만 한 번만 더. 낭만 계속 쏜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가운데 대화 깔아놨어.
불비 돌려. 싹 다 불비 돌려. 불비
매대 한 번 더, 매대 한 번 더.
얘들아 탱 깐다. 탱 깐다.
싹 다 불비 돌려. 그냥 녹인다.
쫄지 마. 쫄지 마. 이제 밑에 정리, 밑에 정리, 밑에.
얘들아 잠깐만.
두 번에 10.
지금 수면이 거의 끝났고 수면 아래 지금 잠수.
음.
오케이, 오케이.
바닥 봐. 개 밀었어. 그렇지. 와, 나이스.
위에 필요 없어.
호진아 이거 얘들아 나 당겨서 나 그냥 바다 아예 수면 50m가 내려갔다 왔거든?
부활 좀.
너 이사님 먼저 가. 들어볼까.
이상하게 가라, 이거 병신같이 들어.
자, 왼쪽 먼저 가자. 왼쪽 먼저 가자. 준비해. 왼쪽 먼저 가자. 따라와. 3, 2, 1. 살짝이야, 살짝. 깊숙이 아니야, 살짝이야. 살짝 하트만, 하트만 봐, 하트만 봐.
팔쟁이 용부터 가. 그 앞에 있는 용부터 가.
하트만, 하트만 봐.
팔쟁이 용부터 가.
우리 라인 살짝만 빼.
나이스 컷. 그 다음에
살짝만 빼, 살짝만.
우리 왼쪽이야, 왼쪽 라인 달리고 내리고 있어.
그냥 논들었다.
왼쪽 돌 거야, 돌 거야.
야, 매대 던져라.
얘들아 가운데야. 우리 가운데야.
돌 거야, 왼쪽 돌 거야, 왼쪽 돌 거야.
가운데 낭만 봐줘.
오케이, 라인 돌리자. 매대 던져라.
나오고 있어. 왼쪽 먹는 중.
와.
하트 쪽. 저쪽 올려보고 지금
먹는 중.
어.
브레스 한번 받았거든.
준비해, 얘들아. 왼쪽 너무 돌지 말고 하트 보고.
슈터바가 넣어줘.
하트라인 잡고 있어, 지금.
상처 넣어줬다.
돌지 말고 자리 지켜. 팔쟁이 자리
상처
나 땡겨줄
지켜.
넣어놨어.
거야. 오른쪽 돌아.
낭만만 계속 쿵 돌려.
성길 좀 넣어주고 중앙 쪽.
야, 지원 하트, 하트, 하트,
매대
배다리 고전 사격 가운데 푹 넣을게.
하트, 하트,
지금 한장 광 한번 넣자. 저쪽 올려주고.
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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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대.
고라니 중, 고라니 중.
지금 불비 돌려보자. 이쪽에서 라인 유지하면서 불비 돌려봐.
넘겨, 넘겨.
싹 다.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버튼 받고.
잘 되고 있어.
매대 차냐, 매대 차냐, 쭉 매대 차냐.
잠깐만. 얘들아, 지금 하트 광치고.
터트려봐. 원원 유지 중. 중앙 슛 한 번만 넣어주고. 형 매대찬 계속 돌아간다.
잠깐만, 왼쪽 끝으로 한번 들어갈게. 잠깐만, 왼쪽 끝으로 한번 들어갈게. 3.
확인.
왼쪽 뒤로 넘어, 뒤로 넘어.
브레스 한번 쳐봐. 브레스 맞다. 최저발 한번 캔디맨
뒤로 넘어, 뒤로 넘어, 뒤로 넘어.
탱들 이제 다 밑에 내려가. 탱 이제 다 밑에 내려가요.
확인.
뒤로 넘어, 뒤로 넘어라고, 뒤로 넘어라고.
날개 한번 타고 가자.
하트를 보면 돼, 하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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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캐니맨 한번 높여줘. 최저발 다시 넣어줘. 우리 매천 돈다.
3, 2, 1, 1, 1.
슈트 한번 다시 넣어줘. 매대 다시, 매대 다시. 밀려. 저쪽 다 밀려.
낭만 다시 돌았어. 얘들아 낭만 다시 돌았어.
못 버려 감아놨다 우리.
나 낭쳐. 얘들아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 보는 방향 살짝 오른쪽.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확인. 한번 넣어놨다.
살짝 오른쪽 하트 6번 보면 돼.
그자 한번 넣어주고 광 한번 다시 넣어볼게.
바로 가 깔아갈게.
3, 2, 1.
미안,
하트 쪽 광 한번만.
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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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대.
한점 넣어놨어. 다시 먹어봐. 다시 불빛 돌려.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자, 준비해봐. 수면이 끝났고 잠수, 잠수, 잠수.
불빛 돌리는 중 중앙 쪽.
3, 2, 지금 잠수고, 잠수고, 잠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수 들어가자.
싹 잠수, 부활작 좀, 싹 잠수. 바닥 찍어, 바닥 찍어.
저쪽 나와. 중앙 쪽 저쪽 나와.
바닥 찍어, 바닥 찍어.
밑쪽 먹자 이거. 아직 안 끝났어.
바닥 찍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바닥.
조금만 넣어주고.
부활작 되면 부활작 바로 해줘. 우리 부활작 안 된다.
바로 바닥, 얘들아 바닥 찍어, 바닥 찍어.
지금 별쪽 한번 광 한 번만. 별쪽 광 한 번만.
얘들아 바닥부터 찍어. 수면 아래부터 얘 야, 불꽃 땡겨, 불꽃, 불꽃.
저쪽 몰려왔다.
12시 반, 12시 반 쪽.
하트 보자.
하트징 쪽, 하트징 쪽, 정면.
하트 하트
12시,
얘들아
12시 12시 핑크 12시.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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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말고, 소환 땡겨서 바로, 바로, 소환 땡겨서 바로, 소환 땡겨서 바로 해.
날개 타고 나와봐. 해잡아 다시 넣어줘. 하트 쪽
원래 부활해.
뒤에 해적도 있다.
보는 중.
뒤에 해적도 있어.
해적 한 번 더, 해적 한 번 더, 3, 또 해적 한 번 더, 해적 한 번 더.
오케이 뒤쪽 다시 왔던 쪽 다시 왔던 쪽 다시 왔던 라인 확인.
먹어, 먹어. 야, 이거지.
오케이 6시 방향이야 6시 방향.
다 먹었다.
쪽 다시 보고 있다. 어 보고 있어.
어, 다 먹었어.
오케이 나이스.
잘 들어. 야, 갈망 먹는 중. 잘 들어. 우리 이번에 지금 탱커 왼쪽에 몰려있거든? 우리 오른쪽 다시 갈 거야.
지금 구원 하나만.
탱커 왼쪽, 우리 오른쪽 준비해줘. 이 준비한다. 3, 2, 우리 오른쪽, 우리 오른쪽 바로 가자. 오른쪽 바로 가자. 오른쪽 바로 가자.
그거 확인해.
얘네
할쟁이 오른쪽 더 가야 돼.
오른쪽 봐, 오른쪽 봐, 오른쪽 봐.
오른쪽 더 가는 거야. 용 먼저 하나 잘랐다.
땡겨져, 씨발. 와, 또 땡겨진다.
영스케 맞다.
얘네 권능이다.
야 매용 먼저 매용 먼저 매용 먼저.
어.
우리도 써, 우리도 써봐, 우리도 써봐.
아, 오른쪽 정면 정면 정면.
하트 쪽 지금 메리치 한 번만 메리치 한 번만.
지금 매부터 같이 던질게.
한번 넣어줘.
오른쪽 돌아, 오른쪽 돌아, 오른쪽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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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매우 같이 던질게. 매우 같이 던질게.
브레스
돌아.
넣어놨어 하트 쪽.
들어온다.
3, 2 지금 포카만.
100m.
황천 넣었어. 캐디 켜놓고 지금.
얘들아, 지금 우리 라인 유지 안 되고 있어. 라인 중앙 붙어.
하트 쪽 하트 쪽 하트 쪽. 황천 넣어놨다. 지금
잘 썼어.
우리 쪽 돌고 있잖아.
저쪽 밀려. 해저벌 한번 넣어줘.
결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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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딩.
한번 봐줘. 메리치 한번 슛 한번 넣어주고. 황천 넣었다.
야티 녹이면 돼. 매복 들어갔다.
내가 한번 넣어드릴게.
계속 하트, 계속 하트, 계속 하트, 계속 하트.
하트 쪽 봐봐. 지금 광 한번 넣자.
얘들아 나 매우 다시 돌았어.
3, 2, 1 중앙 광 한 번만.
매우 다시 돌았어. 매우 한 번 더.
전부 불비 돌려봐.
활쟁이 매우 한 번만 더.
중앙 쪽.
나이스. 그렇지.
CC 밀었다. 중앙 쪽.
오케이,
원원 유지
포카 써줘, 포카 줘.
중앙 밀고 있어, 중앙 밀고 있어.
지금 메리치 계속 보는 중.
어, 지금 다 포카 제발 알았어.
오케이, 중앙, 야, 야, 저기 한번 터뜨려보자.
끝까지 봐봐.
저기 좋아, 살짝 나와봐.
지금 부활 유지 부활 유지.
3, 2, 1, 3.
매대 넣어줘.
끝까지 먹어봐.
지금 포카 나고요. 포카 하나 더.
끝까지.
활쟁이들.
황천 넣었어. 지금 텔포 한번 치고 나가자.
탱커
텔포 한번 치고 나가요. 중앙 쪽으로.
활쟁이들 이제 움직이지 마. 자리 잡아. 자리 잡아.
메리치 중앙.
가만히 있어 그냥.
중앙 원원 유지 중. 끝까지 봐봐.
오케이, 중앙 잘 되고 있다. 이거 터뜨려보자, 그냥.
확인.
3, 2, 1, 지금 한번 더 봐.
끝까지 먹어. 끝까지 먹자.
지금 찍어봐.
메리치 한번 부사 한번. 메리치 한번 부사 한번.
얘들아 우리 낭만 돌아. 낭만 돌아.
찍어봐, 찍어봐.
낭만 돌아.
확인.
낭만 돌아. 낭만 돌아.
원원 풀리지 중. 원원 풀리지 중.
끝나, 아직 끝나.
오케이, 크게 한번 넣어놨다. 다 먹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여기 기준도 매대 한 번 더.
너무 잘 싸우고, 지렸고.
어.
아 매대 너무.
역수해.
다 온 것 같아. 한 7명?
어. 오케이, 아구다 역수해, 아구다 역수해. 얘네 오른쪽에 지금 몰려있는 거 보이지, 우리?
음.
잘 들어. 자, 이번에. 자, 우리 이번에는 왼쪽 뒤로 넘어갈 거야. 이해했어? 왼쪽 뒤가 저 뒤쪽 넘어가는 거야.
음.
뒤쪽, 왼쪽 뒤로. 왼쪽 뒤부터 꼬리 똥꼬부터 먹는 거야.
오케이.
간다. 3, 2, 1.
아, 생겼다.
뒤부터 뒤 왼쪽 뒤 먼저, 왼쪽 뒤 먼저 막아, 먼저 막아. 왼쪽 뒤 먼저 막아줘.
와, 씨발, 권능 봐.
활쟁이들 외곽으로 더 뒤로 와.
와, 쳤다.
활쟁이 더 뒤로 와. 더 뒤로 와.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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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곧 끝나.
우리 건너 써줘, 우리 건너 써줘, 우리 건너 써줘.
괜찮아, 괜찮아. 건너 끝나. 건너 끝나. 던지면서 낭만부터.
우리 건너 써줘, 우리 건너 켜, 건너 켜.
얘들부터 활쟁이 낭만부터.
지금 메리치 한 번만.
낭만부터.
말고.
어, 매우부터.
메리 한번 넣어줘.
그 다음에 연소 포카, 포카 연소, 포카 연소.
나 한번 끌려갔다 이거.
왼쪽 뒤로, 오케이. 왼쪽 뒤, 왼쪽 뒤 쭉 넘어와.
확인. 하트 좀 한번 나갈게.
왼쪽 뒤 쭉 넘어와. 지금 우리 잘 되고 있어.
힐 한번 넣어주고. 저팀 한번 돌려줘.
천천히 우리 유지해줘.
얘네 브레스 들어온다.
지금 광 한번 넣자. 광 한번 넣자.
괜찮아.
하트 쪽.
뒤쪽에.
쳐봐.
한번 더 끌려왔어. 하트 쪽 봐줘.
쳐봐, 뒤쪽에.
하트 쪽.
완전 뒤쪽에 활쟁이 용이다.
오케이, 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우리 왔던 게 오른쪽.
우리 메리치 한번 봐.
잠깐, 왔던 게 오른쪽 다시. 3, 살짝 왼쪽, 오른쪽.
오른쪽 확인.
권능 썼어.
슛 한번 바로 넣어줘.
뒤쪽 오른쪽, 오른쪽, 자, 한번 쳐보자, 이거 그냥.
하트 쪽 와서. 하트 쪽 와서 바로 슛 한번 넣어줘.
치자, 들어가자.
지금 제트 올려놨어.
3, 2, 1, 좋아, 좋아,
광 한번 넣자.
지금 얘들 다 나와봐.
스킬고 다 빼봐. 스킬고 다 빼봐.
얘들 다 나와. 얘들 이쪽으로 다 나와. 얘들아
들어와.
메리치 치고 나와봐.
포카 같이 와.
중앙 한번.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중앙 쪽. 중앙 쪽이야. 중앙 쪽. 하트 아니 이거 별장 아니야. 하트 쪽이야.
얘들아 쫄아서 외곽 나가면 죽는다.
아, 하트야, 오른쪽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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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외곽 나가면 죽어. 다 근처로 붙어 그냥.
제트 몰려왔어.
센터 붙어.
광 한번 더 넣자. 지금 3, 2, 1. 중앙 쪽 지금 불비 돌려봐. 싹 다 불비 돌려봐.
한 명 다 죽고 있어, 한 명 다 죽고 있어.
중앙 돌아서 불비 돌려. 불비만 돌려. 중앙 돌아서.
아, 다 돌려, 다 돌려, 다 돌려.
얘들아 불비 돌려. 중앙 메데찬 풀이다 풀 그냥 중앙 쪽.
오케이, 잘 돌리고 있어 지금.
캐니 한번 키고.
시간 끝나 이거.
원원 풀리지 중 보달 한번 넣어줘.
너무 좋아. 기록 너무 좋아.
초자벌 한번 더 넣어주고 캐니 키자 지금.
약간 스킬링 있어 얘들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해. 다 똑같아.
3, 2,
똑같아. 신경 쓰지 마.
중앙광 중앙광 중앙광.
낭만 한 번만 더. 낭만 한 번만 더.
원원 유지 중. 원원 풀리지 중.
낭만 다 돌려. 가운데 포카.
링글형 바닥 봐주세요.
어.
CC 끝까지 먹으면 돼.
가운데 실 나왔다.
자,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우리 지금 우리 시내방에서 12시 반 쪽으로 한번 올라가는 거야. 이해했지? 3, 2, 1, 12시 쭉, 12시 쭉, 12시
확인.
텔포 한번 치고 나가자.
쭉.
텔포 한번 치고 나가. 하트 쪽.
12시 쭉, 12시 쭉.
하트별 쪽.
오케이 12시.
크자 한번 넣어놨어 쪽.
12시 쭉, 12시 쭉 올라가. 끝나, 오늘 끝나, 오늘 끝나.
황천 넣어놨어. 그냥 다 먹으면 돼.
다 죽여, 근처에 있는 거 다 죽여, 싹 다 죽여. 자, 지금 우리 살피 가야 되거든, 이거? 이거 마무리하고 살피 가자, 알겠지? 마무리하고 살피 가자. 다 죽였어?
아 땅땡이 미치겠네. 그냥.
얘 우리 쪽 오지. 다시 오른쪽 꺾어. 오른쪽 꺾어. 오른쪽 꺾어.
오케이, 다시 오른쪽, 다시 오른쪽.
잘 들어. 우리 어떻게 할 건지 설명해줄게.
5-3 말하고.
야, 애들 온다. 애들 박는다 먼저. 자, 우리 펄 뒤쪽 자리 잡아. 대기 대기 대기.
오케이,
대기
동대양 좀.
펄 뒤쪽.
동대양.
펄 자리 잡아. 펄 뒤쪽 자리 잡아. 대기 대기 대기. 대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박서배 오른쪽 살짝 돌려서 갈라봐.
빠져.
하트 보고 따라와봐. 오른쪽 돌아봐. 가만히 있어. 이용배 가만히 있어.
오른쪽 돈다, 다시 오른쪽 돈다, 얘들아.
야, 오른쪽 우리 오른쪽 끝에 보이지 얘네. 오른쪽 끝에 보이지. 자, 끝에 들어오면 먼저 먼저 먹어.
비비 들어온 거.
먼저 먹어. 여기서 여기서. 오케이, 오른쪽 먼저 찍는다. 3 2 오른쪽 끝에 먼저 찍자. 오른쪽 끝에 먼저 찍자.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먼저, 오른쪽 끝 먼저.
오른쪽 끝에 찍는 거야. 배로 배로 얘네 갈라줘. 배로 갈라줘. 배로 갈라줘.
얘들아 떨어지면 낭만부터 떨어지면
감정 바로 쓸게.
배로 갈라줘.
낭만부터 3번째 나이스.
감정 뺐어.
아, 3번, 3번째, 3번째, 3번째 한번 봐줘. 한번 넣었다.
오케이.
3번째 돌린다. 조금만 더.
오른쪽 계속 돌아줘. 하트 보지 마. 하트 보지 마. 지금 하트 보지 마.
그치, 한번 넣었다.
지금 하트 보지 마.
지금 별쪽 봐줘, 별쪽, 별쪽 봐줘, 별쪽.
별지마 별지마.
활쟁이들
오케이,
지금 4번 쪽 치고 나가자, 4번
조심하면 봐.
지금 하트 보지 마. 지금 하트 봐.
조심하면 이거 봐.
쪽으로 돌아봐.
조심하 키고.
지금 하트 보지. 지금 하트 보지.
오케이, 지금한테 보자. 광 한번 넣어줘.
오른쪽 쪽 하트 쪽 지금 하트 쪽.
황천 넣었어.
지금 하트 쪽 걸쳐봐.
저쪽 몰렸다.
지금 하트 봐. 지금 하트 걸쳐봐.
매체 다시 뿌려주고, 중앙 쪽. 저쪽 밀린다 한 번 더.
야, 물밑에 보지 마.
황천 한번 넣어줘.
수면 보는 거야. 수면.
다시 최저 한번 감고.
낭만쿨 다시 돌았어. 낭만쿨 다시 돌았어.
잠깐만요. 자, 지금 여기서 오른쪽 끝으로 할까? 오른쪽 끝 알겠지?
이거 템포로 중앙 치고 가자.
오케이.
오른쪽 뒤로 넘어가자. 오른쪽 뒤로 넘어가자.
템포로 중앙 치고 들어와. 중앙 치고 들어와.
오른쪽 넘어가. 오른쪽 뒤로 쭉 넘어와.
쭉 들어와, 쭉, 쭉.
하트 보지 마.
확인.
지금 하트 보지 마. 지금 하트 보지 마. 땡겨지는 거야. 하트 보지 마.
오른쪽 지금 브레스 말했다.
네,
오른쪽
같이 최저발 한번 넣어주고.
넣었다.
오른쪽 쪽.
지금 중앙 확 치면 돼.
황천 넣어줘. 지금 별집 쪽 한번 봐줘.
4번이 확 치면 돼.
별쪽.
4번이 확 치면 끝이야.
황천 넣었어.
낭만 계속 걸어줘. 낭만 계속 걸어줘.
중에.
저쪽 몰려왔다.
여기 오른쪽 들어줘. 오른쪽 들어줘.
4번 중앙 3, 1, 지금 고, 지금 고, 지금 다 들어갔어.
끌려 나왔어. 지금 건, 지금 건. 열쪽 광 한 번만, 별쪽 광 한 번만. 황천 넣었다.
매 다 들어갔어. 매 다 들어갔어.
최저 넣었어.
끌어봐라
얘들아, 이거
다
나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지금.
저 불비 돌려봐.
물밑에 무시해. 위에만 봐.
중앙 돌아서 캐니달랑 키고.
활쟁이들 위에만 봐.
하트까지 들어와줘. 들어와줘. 중앙에 걸쳐봐.
지금 낭만 한 번 더 넣었어.
싹 다 불비 돌려. 싹 다 불비 돌려.
활쟁이들.
중앙 메타창 계속 돈다.
저거 활보 좀, 저거 활보 좀,
네.
불비 풀피, 불비 풀피.
저투마라 깔아줘. 저투마라 깔아줘.
우리 보라도 들어가.
얘들아, 지금 아직 얘는 이제 되고 있어. 우리 집중해야 돼. 아직 안 끝났어.
CC 밀자. 지금 한 번 더. 3, 2, 1.
힐러들 부활각 봐야 돼. 낭만 계속 더 넣어줘 지금.
중앙 광 다시 한 번.
가운데 대학 깔아놨어.
계속 돌리지 말고 그냥 바로 넣어.
황천 넣었다. 중앙 쪽. CC 당기는 중.
매대 한 번 더, 매대 한 번 더.
신 넣었어.
오케이, 중앙 대기하면 간다. 지금 방준비. 3, 2, 지금 봐, 지금 봐,
원원 플리즈 중. 원원 플리즈 중.
오케이, 광.
지금 봐.
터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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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자.
안쳐, 안쳐, 끝나, 끝나.
지금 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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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쳐.
얘들아 동대만 킬로고 다 뜬다. 거의 다 터졌어.
매대 넣어줘.
조금만 더.
매대 한 번 더, 매대 한 번 더.
자, 진짜 끝나, 진짜 끝나.
저템 한번 바꿔줬어.
홀 붙여놨어.
다 빼, 다 빼.
불꽃, 해적 불꽃. 해적 공대불꽃.
최저
동대부터, 동대부터 봐. 브레스 온다. 브레스 온다.
황천 넣었어.
집중해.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물약 먹어 얘들아. 최대한 버텨.
집중해.
이거 저템 미리 바꿔줘.
아직 안 끝났어. 자, 집중해.
저템 바꿔줘.
아, 힐 좀.
중앙 쪽.
얘들아, 끝났어. 끝났고 마무리만 해. 마무리 건쳐, 건쳐, 계속 건쳐.
끝까지 먹어, 끝까지 먹을게. CC 한번 더 밀어보자.
힐업 좀, 힐업 하는데.
CC 한번 더 밀어보자. 키고 다 빼와.
얘들아, 지금만에 잠수, 지금만에 잠수, 지금만에 잠수.
키고 다시 다 빼와.
지금만에 확인해, 잠시해.
오케이, 지금 다 잠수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대학 깔아놨다.
바디고 잠수해. 바디고 잠수해.
중앙.
오케이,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했다.
오케이, 다 밀었다.
야, 지금 브레스 어떻게 버틴 거냐?
브레스 방금 진짜 우리 터질 뻔 직전까지 갔는데
나 최저벌로.
근데 버텼어, 그거를.
최저부활로 버텼어. 최저부활로.
힐러들이. 와, 씨발.
얘 집중해. 꼬리부터, 꼬리부터, 꼬리부터,
아, 또 끝에 지면 똥 안 닦은 느낌이야. 진짜 이겨야 돼.
꼬리부터.
활쟁이들 처음에 넘어가서 좀 멀리 터져도 된다.
앞에 풋꽃이 보이지?
존나 많이 나올 거야.
왔다는 소리야, 얘들아. 왔다는 소리야. 집중해,
어.
네, 바로 지하.
지금부터. 집중해. 바로 앞이야. 우리 꼬리 붙어줘, 빨리.
구원 올려줘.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잘 들어. 우리 왼쪽. 잘 들어. 잠깐만, 아니야.
치즈 먹는 거.
자, 이거 얘네 뭉치고 있고 우리 왼쪽 이니시 먼저 들어갈 거고 탱커 오른쪽 붙어줘. 간다. 간다. 3, 2 왼쪽 살짝이야. 3, 2, 1 가자. 왼쪽 살짝 go. 왼쪽 살짝 go. 너무 깊숙이 말고 분열량 원치까지 마.
오케이.
4번지까지 마.
4번 뒤까지 확인.
4번님, 4번님.
하트니, 하트니, 지금 하트니 위치.
꼬리 먹는 거야.
가운데 욕 났다.
꼬리 먹는 거야. 꼬리 먹는 거야.
오케이.
꼬리 먹는 거야.
저도 몰려왔다. 바로 신 넣어줘, 바로 신 넣어줘, 중앙 쪽.
감정 바로 썼어.
나 지금 알아서 땡겨주니까 위쪽 봐줘.
저때 몰렸다. 4번 쪽 보면 돼, 계속.
야, 우리 애들 먼저 뽑아야 돼.
황천 넣어놨어.
나 찍고 있어.
최저 넣어놨다.
얘들아, 얘들아, 잘 들어.
이쪽 광 한 번만 빼 밀어보자.
자, 지금 X 쪽 가는 거 아니고 하트님 쪽 내려와. 더 내려와. 아래쪽 내려와.
황천 넣어놨어.
핑 12시 쪽 간다 생각하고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최저벌 한 번만, 메르시 한 번 더 뿌려주고.
내려와. 쭉 내려와.
메대탄 넣었어. 메대탄 넣었어.
비수 뿌려줘, 비수,
풀바
내려와. 쭉
비수, 비수 한 번만.
넣었어.
내려줘. 번역 못하게 막아줘.
하나 컷.
로잉 쪽 지금 활 한번 넣어주고.
잘 잡아줘. 하트님 쪽.
캐니달 한 번만 키자, 지금.
하트님 아래 애들, 우리 떨어지냐.
하트니 쪽, 하트니 쪽.
계속
확인. 하트 쪽 도는 중 도는 중. 그냥 한번 넣어놨어. 여기 저쪽 올랐다.
낭만 다시 돈다 얘들아. 낭만 다시 돌려.
벨딩 쪽 광 한번 넣자 지금.
낭만 다시 돌려.
메디 한번 더, 메디 한번 더.
낭만.
얘들아, 지금 잠깐만.
항상 넣어놨어.
자, 12시 방향 좀 올라가자. 쭉 올라가자. 3 12시 방향 쪽 우리 왔던 게 맨 갔던 거.
확인. 지금 텔프 한번 쓰자. 텔프 한번.
12시 방향 쪽, 12시 방향 지금 좋아. 먹어, 여기 먹어, 하트 먹어.
CC 밀어보자. 하트 쪽 하트 쪽.
하트 쪽, 하트 쪽 먹어.
항상 넣어놨다.
3번이야, 3번, 3번, 3번 하트 쪽. 3번 하트 쪽.
지금 광 한번 넣자. 광 한번 넣자. 지금 자리에서 광 한번 스키고 다 빼봐.
크강 좀 깔아줘. 크강 좀.
3번 하트 쪽이야.
크자 한번 넣어놨어. 원은 위주.
가운데 낭만 보면 더. 낭만 조금만 더.
벨딩 쪽 한번 먹자. 끝까지 먹자. 그럼 메리찬 계속 도는 중.
맞춰봐, 맞춰봐.
독보라 신창 좀 박아줘.
튕겼어, 튕겼어.
확인.
우리 원원 당해.
중앙 쪽 한번 먹을게. 하트 쪽 지금 하트 자리 좋거든. 하트 자리 한 번만 봐줘.
초롱 쏘대. 초롱 쏘대. 초롱 쏘봐.
CC 밀어보자. 지금 서로 한번 넣어놨다.
그럼 써도 돼. 괜찮아. 낭만 매우 길어.
지금 정면 오른쪽 하나 보자.
중앙 쪽 한번 더 보자. 이거 저 6번 쪽 6번 쪽 6번 쪽 얘들아 6번 쪽.
카운터 잡아줘.
지금 6번 봐봐. 6번 봐줘.
카운터 잡아줘.
크자 한번 넣어놨다.
하울리 3, 2, 1. 지금 중앙 봐봐. 중앙 봐봐.
지금 메리찬 한번 뿌리고 시간 한번 항상 넣어놨다.
지금 매우 다 던져. 매우 던져.
끝까지 보자.
안개 깔아놨어. 광 줘봐.
싹 다 불비 돌려. 지금 중앙 쪽 싹 다 불비 돌려.
애들 천천히 놓고 있거든. 얘들아 좀 더 집중해봐.
시 한번 넣어줘.
괜찮아.
시 한번 넣어줘.
놓고 있어. 놓고 있어.
지금 중앙 쪽.
놓고 있어.
나 신창 박아줘. 중앙 신창 좀.
탱들 지금 바닥 찍어줘.
넣어줄게.
잠수해줘. 잠수.
한 칸 더 정면 한 칸 더 보자. 3, 2, 1. 지금 바닥 긁어봐. 같이 긁어봐.
항상 넣어놨어. 지금 시간 한번 더 밀어보자. 스키고 다 빼봐. 중앙 쪽.
하나 더 깔아줘야 돼. 하나 더 깔아줘야 돼.
원어 프리디 좀. 우리 메리찬 돈다. 시 한번 더 넣어줘야 돼.
매우 개추 안 굴린다.
중앙 쪽.
개추 안 굴려.
매우 1이면 1이면 하나씩 던져.
메리
하나씩 던져.
얘네 다 맞아.
지금 터치자. 지금 터치자.
클리어다.
지금 터치자. 중앙 쪽.
오케이, 보자.
광 한 번만. 얘들아 메리찬 쳤다.
가운데 신 넣었어.
저쪽 밀려.
한쟁이들 밑에 봐. 한쟁이들 밑에 봐.
저쪽 한번 더 밀려.
밑에 봐.
하나 더.
한쟁이들 밑에 봐 이제.
신창 안 박혀준다.
오케이.
항상 넣었어.
신창 좀.
대학
끝까지 봐.
매우 없다.
깔았다.
끝까지.
중앙 매우 없다. 매우 없다. 중앙에.
메리찬 광 한번 지금 광 한번 지금 광 한번.
4, 2, 지금. 당신 좀 한 번 더, 한 번 더.
싹 다 불비. 싹 다 불비.
다 박아봐.
끝까지 끝까지.
안개 다 깔아놨다.
반피 엄청 많아. 중앙 쪽 반피 엄청 많아. 끝까지 봐. 캔디 매대 매대
살짝
오케이, 매대.
매대.
오른쪽 긁으면 나와봐. 살짝 오른쪽 긁으면 나와.
다 터진다. 다 터진다. 조금만 더.
캔디 공격으로 켜 지금.
오른쪽 긁으면 4번이니까 나와. 4번이니까 긁으면 나와 그냥.
항상 넣어놨다. 최대 한번 다시 박아놨어. 끝까지 보자. 중앙 정리 끝나요. 우리 지금 잠수 살짝 잠수.
쭉 나가봐. 정면 쭉 나가봐 그냥.
반남수 지금부터. 반남수 지금부터.
오케이.
항상 넣어놨어.
매대 한 번 더, 매대 한 번 더, 매대 한 번 더.
지금부터 잠수하면서 잡는 거야.
지금 부활 넣고 있대. 부활 넣고 있대.
잠수하면서 보는 거야.
다 준비해.
잠수하면서.
부활을 못하네 이거. 씨발 다 죽어.
야 빨리 지금
가운데 대학 다시 깔았다.
이제 정리하고 있어. 이제 정리하고 있어.
잠수하면 돼. 잠수하면 돼. 끝났어. 끝났어. 잠수하면 돼. 밑에 봐. 밑에 밑에.
밑에 부활.
아니, 호준아, 아예 바닥 쪽에 애들 있다니까 확인해줘.
응, 보고 있어.
아 영화 있어.
보고 있어. 끝났어.
오케이.
끝났어. 예. 위에 정리하자.
야, 원해 전승 박수 한번 치자, 개새끼들아.
마직하고. 이거 태그
아, 이거 배 빤스런한데 배 못 잡니?
델리 쪽 가야 돼.
반 내려줄까?
어.
아 쉽다. 너무 쉽다.
검둥이 배 빤스런한데 이거 잡을.
돌아봐, 하트 보고 와봐.
하트 보자. 지금 살짝 움직인다.
하트 보고 와봐, 하트 보고 와봐, 하트 보고 와봐. 자, 루프 걸자마자 신경 안 쓸게. 이거 빼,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지용훈아, 뒤로 빼, 뒤로 빼.
살짝 백, 살짝 백, 살짝 백.
야, 가른다, 가른다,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빼, 뒤로 빼라고, 뒤로 빼.
물 넘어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물 밑으로 내려와.
안 빼, 잠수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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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수해봐.
살짝 잠수, 살짝 잠수.
애들 먼저 들어왔어.
잠수해봐. 자, 바닥부터 치겠다. 오른쪽부터 치자, 오른쪽부터.
다우타 체크.
3, 바닥에서 오른쪽부터.
한쟁이들 조준사격 고정사격 다 켜봐.
이렇게 가른다.
가운데.
오른쪽 하트 봐봐.
하트 쪽 보자, 하트 쪽.
얘들아 하트 보고 내려와.
하트 봐봐. 오른쪽, 우리 오른쪽 꺾는 거야, 오른쪽 꺾는 거야.
우리 양지 맞는 중.
왼쪽 아니야. 오른쪽이야. 우리 배 사이야. 배 사이. 배 사이.
나와야 돼.
오른쪽 아니야, 오른쪽.
오른쪽 확인.
배 사이 길이야.
정훈이, 정훈이 살려, 정훈이 살려.
배 사이 길.
탱커들 왼쪽, 탱커들 왼쪽, 우리 오른쪽.
저 자원차 더 까봐. 자원차
자원차 까주고.
탱커들 왼쪽, 오른쪽.
먹어라. 자원차.
다 녹이는, 다 녹이는 중.
자원차 먹어라. 자원차.
깎고, 이번에 깎고, 오케이, 가자. 바닥부터 보자, 이번에 바닥부터 먹자, 바닥부터.
여기.
부활작 좀 돌려줘, 지금. 바닥 먹으면서 간다.
아, 이번에 수빈 올라와야 돼. 바닥부터 보자, 바닥부터. 올라가, 바닥부터 올라가.
확인, 완전 바닥 먼저 먹는 거야, 바닥부터 그냥. 땡겨서 먹어, 땡겨서.
오케이, 바닥부터 먹어, 탱커들. 얘들아, 다우터 빨아, 다우터 빨아, 다우터 빨아야 돼.
야, 광. 폭탄, 폭탄, 폭탄 넣어놨다.
한쟁이들 낭만 던지거든.
대학 깔아놨어.
탱크 까도 돼.
밀어봐, 하트 쪽.
우리 바닥부터 먹어, 바닥부터, 바닥부터 먹어.
지금 하트 쪽 봐줘야 돼. 최저부활 한번 넣어줘, 최저부활.
나 지금 땡겨졌다.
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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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대 칼부. 저쪽 한번 넣어놨다.
가운데 신 넣었다.
하트 이거 빌딩 쪽.
중앙 들어온 거 잡아줘.
라인 잡아줘, 나 땡겨졌어.
4번이 집 없다.
라인 잡아줘.
지금 6번 쪽, 6번 쪽 봐줘요, 6번 쪽.
왕큰 들어온다.
6번 확인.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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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확인. 6번 살짝 왼쪽이야, 얘들아. 살짝. 봐줘, 봐줘, 봐줘,
확인.
별리 4번이
왼쪽. 최저 한번 넣어주고.
뒤에 욕 났어.
나도 땡겨놨어.
뒤에 욕 났어.
안쪽 봐줘, 6번 쪽 보면 돼, 6번 쪽.
4, 모두 넣어줘.
실 박았어.
모두 넣어줘. 광주 다 보자 이게.
최저부활 한번 넣어주고, 매사 뿌려봐. 지금 비스 한 번만, 비스 한 번만.
별리 쪽 봐, 별리 쪽, 별리 쪽 보면 되겠다. 중앙 쪽.
부활
지금 3번 쪽, 4번, 3번 쪽 다 들어봐.
잠깐만
오케이, 보내, 유지해줘.
찍어봐, 찍어봐, 중앙 쪽. 중앙 쪽 찍어봐, 지금 될 것 같아. 중앙 쪽 다 찍어봐.
야, 좀 땡겨줘. 봐줘야 돼.
불비 돌려버려, 중앙 쪽.
잠깐만 떨어져서 고단기만 하고 그만 들어가.
저 화한 번 더.
낭만 쿨. 낭만 던져. 낭만 낭만 낭만.
3, 2, 1, 지금 멈춰, 멈춰, 멈춰.
나 메디 돌려.
리스 한번 더 매대 바로 뭐라 리스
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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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가.
메디 안 들어가. 메디 한 번만. 메디 안 들어가.
내가 넣었어. 매대 한 번 더.
잘하고 있어, 괜찮아. 우리 일본이 잘 되고 있어. 그냥 집중해봐.
넣었어. 지금
한 번 넣었다.
천천히 천천히 중.
뭐라
응.
원래 살짝 왼쪽으로 돌아볼래? 왼쪽으로 본대 바라보고.
안 죽고 있어, 지금 괜찮아.
괜찮아, 처음에 돌렸을
정 매대참 풀이야. 정 매대참 풀이야.
얘들아,
다 끄면 돼.
때 돌아갈 거야, 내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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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바닥 지금 다 찍어, 그냥 아래 찍어. 야, 수면 밑으로 내려가야 돼.
오케이, 밑쪽 다시 볼게. 밑쪽 다시 볼게.
이제부터 위로 치고 올라가자. 바닥 찍어. 바닥부터 올라가. 계속 내려가면서 멈춰, 내려가면서 멈춰.
다시 낭만 던져, 낭만 다시 던져.
응.
그렇지. 잘하고 있다.
매대 칼불. 오케이, 밑쪽 가는 중.
이제 불안해 꼭 피하고.
밑쪽 가는 중. 밑쪽 가는 중.
낭만 다시 던져, 낭만.
예, 좋아. 밑에 다 같이. 얘들아, 밑에 끝났거든?
고정 타격 다시 돌려봐.
살짝 위로 올라와. 위로 수면으로 싹 다 올라와, 싹 다 올라와.
이거 애들 어차피 도망갔어.
악어 타고 올라와봐. 그러면 악어 타고 올라와봐.
올라와, 싹 다 올라와. 야, 다 올라와. 위로 찍고 갈 거야.
상처 내려왔어.
오케이, 다 끝났다.
다 먹자.
끝났다.
매대 칼불. 오케이, 다 먹었다. 나이스.
오케이.
그래서 루버 걸어야 돼.
지진이가 룩 걸고 있어. 얘네도 걸고 있어. 여기
야, 용훈아, 니 용 타고 바로 저 보내.